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풀업 이렇게 두 가지만 했습니다. 오늘은 거의 쉬어가는 느낌으로 했고, 벤치프레스만 제가 운동하는 체육관에서 하고, 그 다음에 풀업 같은 경우는 일부러 근처 공원에 가서, 약간 야산 같은 공원인데 거기 가서 풀업을 따로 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도 보고 힐링이 되는 느낌이 나고 또 인생을 길게 사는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매일 똑같이 반복이 되면은 내가 어제 무슨 운동을 했는지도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하루가 굉장히 의미 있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간혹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한 걸 보고 이렇게 계속 가볍게 하면은 뭐 1RM이 줄지 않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우리가 SNS라든지 주변에 보게 되면, 유튜브를 보게 되면 우리들은 항상 무겁게 드는 모습, 실패 지점을 이겨내려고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. 역도 선수를 보든 뭐 파워리프팅 선수를 보든. 그런데 근데 SNS나 유튜브에는 그렇게 하는 것만 보통 올립니다, 사람들이. 근데 그걸 보고 대다수의 분들은 아, 저렇게 밀어붙여야지 몸이 강해지고 저렇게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근데 한번 모든 운동을 한번 쫓아다니면서 다 쳐다보면, 한 달 동안 계속 지켜보면은 그렇게 하는 세트 수는 어쩌다가 하루, 어쩌다가 짧은 기간, 어쩌다가 한 세트입니다. 대부분의 훈련은 우리 몸을 만드는 적당히 하는 이런 운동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 SNS라든지 유튜브에만 그런 게 보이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그런 것만 생각해서 꼭 저렇게 해야지만 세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훈련량을 채워나가시고 계획하에 올라가시기 바랍니다. 너무 중구난방으로 한번 내가 운동이 좀 덜 된 느낌이 나서 계속 밀어붙이지 마시고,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초보자들한테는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중상급자 올라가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런 걸 주의해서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운동뿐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행복한 느낌이 좀 덜하다, 좀 우울증도 많고 뭐 자살률이 높다, 이런 게 저는 이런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우리들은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SNS를 통해서 세상을 보다 보니까 또 SNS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좋은 차, 좋은 옷, 뭐 잘생긴 사람들만, 몸이 좋은 사람들만 영상을 보통 올립니다. 그런 것만 좋아요를 또 많이 받으니까 그게 또 나한테 뜨고, 그래서 SNS를 통해 보니까 아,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다 힘이 세고 저렇게 다 잘생겼고 저렇게 다 돈이 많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, 주변을 돌아보면은 그런 사람 별로 없습니다. 그냥 SNS는 이렇게 잘한 것만 올리니까 그래 보이는 겁니다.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
무조건 세게 한 것만 사람들이 올리니까 그게 정답이라고 착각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훈련하에 대부분의 이런 훈련은 만들어간다. 너무 오버해서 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고 차분하게 남과 비교하지 말고 차분하게 올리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 인생도 SNS에서 비교하지 마시고 그냥 내 인생을 사시면 됩니다. 그냥 잘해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 것만 보이는 SNS에 너무 몰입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